자, 올 운기. 올 운기는 작년보다 좋다 할 수는 없고, 자, 운기는 별로 안 좋고, 칠십칠 세에.
음력으로는 오월 이십이일입니다.
자, 기축소띠. 희한하네. 왜 이리 자꾸 일을 만들라 카노. 나이값을 못 하려 카네. 칠십칠 세, 칠십칠 세, 오월 이십일.
그 대선 나오겠어요?
대선.
예.
본인이 나오고 싶어 하네.
본인이
본인이 나오고 싶은데 주변 눈치 살피고 있는 중이. 차라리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와 나올라 하는 거. 뭐 하고 싶은데 뭐 본인 마음이지 그거야 뭐.
아직까지 지금 대답은 안 하고 있는데, 자꾸 이제 여론, 여론적으로는 주, 주위에서 뭐 자꾸 이제 대선 때문에 나온다, 안, 뭐 어떻다, 막 이런 식으로 지금 이야기가 많거든요. 그 황보살님이 한번 봐보이소.
칠십칠 세 기축세 기축생 소띠라고.
대선에 나오겠어요?
꿀떡 그래 성격이 좀 꿀떡 꿀떡인 성격이 있네. 대선에 안 나와 가만히 있으면 차라리 점잔도 소리 들을 낀데 본인 마음은 나오고 싶지.
예. 예, 예. 아, 나오고 싶다.
본인 마음은 나오고 싶은데 이제 좀 이렇게 살피는 중인데 뭐 극하다 결국은 주저앉지.
아, 주저앉는다.
주저앉아야 맞고 주저앉아야 맞지.
음,
이 사람 이분은 뭐 누구도 나오고 싶어 하지 그 자리에 안 나오고 싶어 하는 사람 어디 있겠노요, 그죠? 이제 칠십칠 세, 오월 이십일 세. 이분 올 하반기 가면 별로 안 좋은데. 그럼 여론도 여론이지만 중요한 건 본인 마음이지.
예.
근데 뭐 나올 때도 안 나올 때 지금 눈치 눈치 살피는데 본인이 나, 나오고 싶은 마음이 크더라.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는 안 나와.
아, 안 나온다.
안 나와.
음, 그 지금 그러면 계속 그러면 퍼포먼스입니까?
뭐 지금은 반반이라고 보면 되지. 반반이라고 봐야 안 되겠나마는 지금 근데 안 나와야 맞지. 자, 봅시다. 이분요 대통령 안 나와요.
예. 안 나와요.
예.
미국 트럼프한테 전화를 받았어요.
네.
뭐 때문에 받았는지. 근데 트럼프가 어떤 통, 대화를 했을까?
거래를 했겠지.
거래를 했다. 그 자기, 그 트럼프는 장사꾼인데 쓸데없이 뭐, 한, 한 시간대 뭐, 어, 그, 저, 전화하고 이러지는 않을 건데,
거래를 했겠지. 아마 그게 아직 마무리가 덜 됐다. 그 문제로 대선은 아닌 것 같아요.
음, 대선하고 관계없이, 음, 알겠습니다.